쌩얼에 개졸린 상태. 많이 부었어. 응. 이거 햄지 생일 선물.
보시면 자, 앞다리가 이제 한준수, 홍준표, 김규성, 기아의 하위선을 선택했습니다.
꽃을 봤다. 봤다. 가. 더 들어가 볼래? 앵글 안으로? 예뻐요.
저것도 목소리 변조 잘 텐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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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aughs> 나 인식 잘 안 돼?
그냥 매력적이지 않아? 얘가 인기인가 본데?
메뉴. 진한 된장과 칼칼한 이거?
이거 먹어라. 응. 오. 저기를 앞으로 건너야 되는데, 아이고, 바뀌었네.
띠, 띠, 띠.
달려도 돼?
VIP가 몇 퍼더라? 15%? 20%?
미출역. 지하로 내려가는 데가 있다고? 없지 않냐고. 아, 야, 여기, 왜? 왜?
아, 해야 되나?
아니, 열어봐.
일 얼수가.
아, 진짜 몰랐어.
시작할게요. 저희 웯우드 스튜디오는 사랑하는 사람과 세상에서 하나뿐인 나무 반지를 만들면서 즐거운 추억을 갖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취미로 둘러보시면.
일단 두 분 성함 한 번씩 맞춰볼게요.
별명 기억이 안 들었다.
13호 한번 맡겨볼게요. 주먹 한번 쥐어보시고 주먹을 쥐셨을 때 조금 작거나 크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으신가요?
네.
한번 빼주시고 주먹 한번 쥐어보시고 괜찮으신가요?
네네.
한번 빼주시고
어, 신기하다.
그니까. <laughs>
<laughs>
오.
많이 만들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례대로 와인나무, 체리나무, 화이트오크고요. 이 세 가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케이트보드로 만든 반지.
것 같아.
나는 어두운 거.
뭐가 더 나을까요? <laughs> 많이 보신 분.
일단 두 개 다 소화는 남겨두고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얘를 최소한으로 하면 어느 정도 두께까지 나와요?
지금 말씀하시는 게 요 두께일까요? 아니면은 요 두께일까요?
위아래로, 아, 요렇게 두께. 그러니까 요 정도 두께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어, 어. 플랫한 거.
플랫, 저도 플랫.
여기 보시면 글자들이 쭉
우와.
우와.
있죠.
우와, 우와, 우와.
여기 있는 글자 중에서 보통 성함으로 많이 하시고 커플분들 오시면 서로를 부르는 별명이나 애칭 이런 것도 많이 합니다.
30 축하 같아.
<laughs> 그래, 그걸로 해보자. 그래. 축.
이게 원래 용도가 이름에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이름에 잘 안 들어가는 글자는 없을 수도 있어요.
어. 오. 이거 아니야? 이거, 아, 그러네.
른이 있을까? 른? 른이 있을까?
그럼 30.
아, 30 축하?
그것도 없어.
네, 주시면 됩니다. 두 분 서른이신가요?
네.
네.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 전 저랑 비슷한 또래일 줄 알았어요.
<laughs> 어, 몇 살이세요?
몇 살일 것 같아요?
어, 일단 우리보다는 어리시겠지?
어리겠다. <laughs> 25?
5.
맞아요?
어, 어?
다른 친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닌가? 저요?
많이 어리신가 그럼 혹시?
군대 다녀오셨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어, 그러면 24?
24. 눈이 좋으시네요. 저 24입니다.
진짜요?
그 다음에 찍으실 때는 방향 한 번씩 확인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위치 한 번씩 꾹 눌러서 찍어볼게요.
뭐?
해봐야지. 찍고 싶은데.
이연지 30 축하.
야, 많이 못 치지 그랬어.
진짜, 진짜 많이 묻혀야 너 더 묻혀. 진짜 많이 묻혀야 돼.
네, 박겠니?
귀엽다.
오, 예쁘게 잘 나왔네.
성공했다.
네, 저 주시면 됩니다. 몇 년 전부터 친구이신 건가요?
저희 초등학교 때
그럼 거의 한 20년 되지 않았나요?
징해요. 네.
<laughs> 징글징글.
징해요.
제가 어디서 봤는데 우정은 딱 7년까지라던데
아, 오, 많이 넘겼다, 야.
되게 오래 가셨네요.
이제 조만간 안 볼.
조만간 안 보고. 그러면 한 20년 지기면은 결혼하실 때 서로 뭐 축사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싫어할 것 같은데.
어, 해주냐?
어, 해도 돼?
아니, 안 돼.
두 분 남자친구 없으신가요?
아하, 아하. 없으니까 이렇게 둘이 왔죠.
저도 없어요.
있으면 다른 사람을 데리고 왔을 텐데.
아, 진짜.
괜찮아요. 저도 없어요.
박수.
박수요?
혼자가 제일 좋아요.
맞아요. 일해야죠.
아이, 그럼요.
일이 최고죠.
아, 열심히.
돈 벌어야죠.
응, 켜져요.
네, 왼손을 다시 잡아주시고, 그래서 얘를 힘을 이렇게 주면 안 되고 위에서 강하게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주세요.
오, 생각보다 안 딱딱한 것 같아. 오, 덜 뚫렸구나.
보시면 구멍이 깔끔하게 뚫렸죠.
우와. 오,
세팅 한 번만 바꾸고 다시 해볼게요. 일단
오.
아, 아.
목수예요, 목수.
아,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
저 진짜 진지하게 나중에 너무 하고 싶어요.
<laughs> 너무 없어요.
나 진짜 하고 싶어.
진짜?
응. 네.
목수가
힘이 많이 들죠.
힘들죠?
네, 그래서 여성분들이 하긴 조금 어려우실 수 있긴 해요.
야, 운동 많이 해라. 하고 싶으면.
다시 내려보세요.
오.
어,
즐거우신가요?
네.
네, 한번 껴보실게요.
음. 어, 작은데요?
조금 늘려드릴까요?
네. 어, 나 딱 낀 것 같아.
다시 껴보시죠.
오. 아, 무서운데?
좀 앞으로 좀 힘을 줘야 돼. 좀 밀어야 돼.
아, 나 너 손 갈릴 것 같아. 해줘.
내 거 아닌 것 같아. 내 파트 자르면 돼.
조금 힘을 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좌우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위로 딸려 올라가면 안 돼요.
어, 어. 갈리고 있니?
응. 너무 힘이 없나? 너무 매끌매끌해져.
아이씨, 머리 진짜 차곡차곡.
왜? 아,
<laughs> 뭘 넣고 이렇게 돌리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안 돼.
꼼수는 안 돼요.
안 보이는 거야.
아, 맞아. 잘 안 보였어.
뭐야?
근데 익숙한 사람들은 익숙하니까 또 하지 않을까?
그치.
우리만, 우리만 안 보였어.
안 보여서 좀 당황했다.
우와, 우와. 먹었다.
담가놓고 조금 기다렸다가 뒤집어 보면
우와, 우와, 예뻐.
색이 확 변했죠.
우와, 예뻐졌다.
그냥 기름 먹이는 거잖아.
근데 예뻐졌잖아. 아, 그지 같. 미안. 당근이 각시 다 살아난다.
만지시면 아마 지우기 힘드실 거예요.
만졌어, 어떡해.
되게 미끄러울 텐데.
와.
잘됐다, 짱구야.
<laughs> 너한테 닦을 거야. <laughs> 우와.
색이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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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영현.
드시나요?
네. 오. 부끄러워.
네, 한번 해볼게요. 일단 반지 손에 껴주시고 손을 여기 가운데 잘 껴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에
손이요?
네,
손포즈?
손? 야, 이거 하자. 아, 근데 우리는
나는
어떻게 하냐면
야, 그냥 해.
예.
이루어지지 않네, 마티야, 이거는.
그렇게 할까요? 하셔도 돼요.
아,
상관없어요.
대박.
하나, 둘, 셋. 네.
아, 어색해.
일단 둘이 별로 안 친해 보여. 조금만 더 붙어볼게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반대쪽 한번 찍어볼게요. 아니, 아니, 아니. 가만히 계시고 제가 이쪽에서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다른 포즈 또 없을까요?
네.
네, 그만할까요?
만족.
네, 요거는 제가 드리는 관리 키트입니다.
아.
와,
안에 보시면 고운 사포랑 오일 한 병씩 들어있을 거예요. 네, 저희 AS 같은 경우는 평생 무료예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 가지고 있을래? 아, 난 내가 불안한데.
그래. 내가 집문서랑 같이 껴놓을게.
집문서까지요? 혹시 그 집에 나도 껴주는 거야?
아, 야, 이러니까 무슨 결혼하는 것 같다. 짜증나게.
나도 찍을래.
되셨을까요?
네.
네, 아, 무서워.
좀 더 붙어주시면.
야,
와, 미쳤다.
우와.
우와, 우와.
야, 뭐 진짜 것 같아.
머리.
아,
우와, 신기해. 우와.
웃으시나, 웃기지 마.
우와. 우와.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오, 아, 그 뒷문인가 봐. 아까 뒤에서 봤던 거기.
아, 야, 머리 봐.
오!
야, 맞네.
와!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여기로 나왔어. 아니, 저 모양이 왠지 그런 느낌인 거야.
이렇게 내게 아무렇지 않아
Congratulations, bottle of 안 걸렸네 잘나셨어. 한 번 더! 한순간도 나에게 있어서는 의미가 없지 않아. 언제가 끝일지 모르는 지금이 베스트 파트.
먹어보겠어.
왔다 갔다 계속하면 눈이 컨디션이 좋았다가 나빴다 하잖아.
아이스크림을 옆에 덜어놓고.
안 좋은 소리 생기는 거야. 아니면 그냥 나처럼 방치해가지고 0.1 돼서 락스 좀 먹어. 어차피 그렇게 될 거야. 어차피 우리 나이 때가.
위에 피스타치오도 있네. 그니까. 근데 살짝 먹었는데 피스타치오 맛 괜찮은데?
이런 거 뭐 옛날에는 안 먹었는데 지금은
사슬을 만드세요.
그 마장동 안에서 이렇게 고기 다 모여있는 그런 집이에요? 그냥 따로.
어떻게 하더라? 아,
맛있는 거
얘를 안 돌아가게 잡아줘. 그래서 여기서 걸고 빼고
어디?
이렇게 하나,
여기에 있어?
둘,
마장동에 있는 거 아니야?
셋, 넷
아, 마장동에 있어. 여기 이 지역이야?
이렇게 늘리는 거야.
왜 마장동?
이거 마장역 사이.
아, 그렇구나.
한국 사람이랑 원래 뭐야?
부모님, 형의 부모님 이제.
예.
기둥코에다가는 거는 거 아니니까.
여기에다 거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은 얘는 늘렁늘렁하게 나오겠지. 얘도 다시 이렇게 다시 당겨줘.
응.
이게 코너 부분이 된단 말이야. 이 파우치의 모서리 부분. 여기가 빵꾸가 엄청 크게 날 수 있어요. 여기가 텐션이 없으면.
연구비가 뭐야? 주기적으로 나오는 거야.
맞아.
어, 내가 좀 얼마
어?
좀 이상해요.
<laughs> 왜 또 그렇게 가는 거야 도대체 왜?
세 달짜리 아니야?
따봉.